아, 오늘 끝까지 행복여행 하려고 했는데 또 저의 피곤한 얼굴과 목소리를 숨길 순 없겠네요. 정말 어쩔 수 없구나. 인도 너란 녀석. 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유심 사고 델리 주변에 있는 관광지 좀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백 루피에 갔는데 한 팔십 루피 이런 거 한번 deal 한번 해볼까요? 일단 오십 찔러보고 조금만 키워봅시다. 아, 오늘은 들이대는 뚝뚝이 아저씨들이 없네. Hey 뚝뚝. 이 아저씨 선해 보이는데? 에어텔? Connaught Place 에어텔.
Connaught Place, okay. one hundred.
오십,
one hundred.
칠십, 칠십.
hundred, hundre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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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ello.
eighty, eighty.
아이, 시간이 돈이다. eighty 타고 가자. 흥정을 안 해가지고 맨날 백 루피 타고 가는데 팔십 루피에 가고 조금 더 살살 긁으면 칠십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편의점을 못 찾았는데 저런 게 편의점이에요. 저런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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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이네. 아, 제대로 태워주는 꼴을 못 보네. 행복해 행복해. 아, 행복합니다. 웃으면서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아, 목적지를 지도로 보여줘도 소용이 없어. 그냥 차 대기 쉬운 데다가 그냥 세워놓고서는 가시네요. 밥 먹고 나서 관광지 좀 가봅시다. 인도스러운 건물들 있잖아요. 내지는 유적지 같은 곳들.
Hello, my friend. What you from?
Korea.
Oh, you always you do that, huh?
아, yes, yes.
You YouTuber?
Nah, just making my memory.
No, YouTube. <laughs> Memories.
Yes.
Oh, that's nice.
<laughs> I'm gonna buy SIM card first.
SIM card, you have.
Yeah, Airtel. Heading to Airtel.
Oh, my friend, there is not activate after one day. You should go there. Head office, tourist information. You get there. SIM card.
아, it's okay. 아, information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여행사인가 보다.
<laughs> Man.
냄새 났다.
Okay, bye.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Okay, bye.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Have a nice day.
아, 오케이, information 오케이.
Okay. Say, say, Nara.
오케이, see ya. 아, 나 information 어제 메인 센터 무쇠 만나가지고 바로 여행사 갔다가 멘탈 털릴 뻔했거든요. 오늘도 시작부터 행복으로 가득하네요. 아, 그냥 부르면 무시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겠네. 여기가 제가 이름을 몰랐는데 이름이 코너 플레이스라고 해가지고 뭐라더라? 인도의 가로수길이라나? 뭐 그렇다고 합니다.
भूखा है, खाना खाएगा, ले लो, चप्पल लेगा,
It's okay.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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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는 행복합니다.
ले लो please, भूखा है।
나는 행복합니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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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후, 계속 행복을 주네요 꼬마애가. 네, 다시 찾은 에어텔 심카드 하는데 한 시간 반 기다려야 되는데 한 시간 반. 아니 뭘, 뭘 하길래 한 시간 반이 걸리지? 근데 안에 들어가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일처리가 좀 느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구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제가 지금 막힌 게 현지인 친구의 번호가 필요하대요. 제 신분을 증명을 해야만 유심카드를 팔 수 있다고. 급한 대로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 여행자들 방 이런 데다 물어보니까 저쪽 빠르간지라는 곳에 나빈 씨가 운영하는 여행사가 있는데 거기 가보라고 하길래 거기로 좀 그냥 가보려고 합니다. 밥이나 좀 먹고 갈게요. 인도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하지만 행복합니다. 자전거의 동력을 이용하여 칼을 가진 유심 정보를 얻으러 갔다가 우연치 않게 보게 된 레스토랑 정보, 할디람스라는 곳이 있다던데 Indian 레스토랑인데 프랜차이즈식 인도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여기 있네요, 할디람스. 와, 주문 hell인데 주문? 패스트푸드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냥 거기에서 봤던 거 그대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촐리바테로? Large kachori? Lassi? 사백육십삼 루피. 아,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데다가 내는 건가? 그래서 how can I get?
Hi, good afternoon. Sir, you will get chole bhature from counter number two and Raj Kachori from counter number five.
Can you check it? 음, 공갈빵처럼 안이 텅텅 비어있는 것 같아요. 먹어보자. 이렇게 텅텅 비어있어요. 이걸 왜 좋아하셨을까? 빵 자체는 담백하고 고소하니 맛있긴 한데 요게 알 수 없는 맛이에요. 현지에서 커리를 먹으면 뭐 엄청난 맛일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한국 사람한테는 삼 분 카레가 제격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게 없어요. 삼 분 카레. 음. 야, 요거 기가 막히네. 이럴 줄 알았으면은 요 라씨를 시키지 않았어도 될 뻔했어요. 이 자체가 요거트야. 그냥 위에는 땅콩 비슷한 거랑 passion fruit 같은 거, 알맹이 같은 거 이렇게 살살 뿌려가지고 색깔을 냈고, 둥그런 모양은 뭐 바삭한 밀가루 튀김 같은 걸로 한 것 같아요. 그 안을 이렇게 채운 것 같은데, 아, 요거 아주 괜찮네요. 얘는 그냥 짠맛이 좀 강해요. 여기는 뭐 청국장에 들어갈 만한 그런 콩 같은 것 좀 있고 감자 있고, 추천해주신 분이 아마 vegetarian이 아니었을까. 태국에서 얘기하게 됐던 이탈리아인이 하나 있는데 인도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도 vegetarian이었어요. Vegetarian들한테 맞는 음식들이 많아서 좋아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라씨도 시켰으니까 먹어볼게요. 오, 엄청 진하네. 묽은 게 아니라 요플레라고 부르죠. 그렇게 좀 수저로 떠먹어야 할 정도? 그 정도의 묽기예요. 제가 언젠가는 꼭 인도에서 인생 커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는 짜거나 매우 싱거운 그런 카레밖에 못 먹어봤네요.
One minute, one minute.
One minute?
बेटे, हेलो, इंग्लिश जानते हो?
아니, 왜 태운 거야? 영어를 못 하시는데.
हैं?
You can't speak English, right?
या इंग्लिश है। ये देखना है कौन सी जगह है, ये देखना है। अरे कौन सी जगह जाना है, पहाड़गंज जा रहा है वो तो बता रहा है, कौन सी जगह जाना है ये नहीं मालूम।
I'm just gonna heading to here.
नैन बाजार और पहाड़गंज ये क्या है कि
그러니까 인도에서도 영어 교육을 받은 층이 있고 안 받은 층이 또 있나 봐요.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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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Yeah.
오케이. 아바타처럼 조종해가지고 처음으로 제대로 된 위치에 내린다.
W.
어우, 근데 여기 찌린내가 너무 심한데? 와, 아주 강력한 찌린내야. 나빈이랑, 어, 여기 나빈 가게 있네. 어? 이 나빈? <laughs> 이 친구 나빈인가봐요. 어, 여기 나빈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나빈? 왜? 여기잖아, 여기. 어우, 여기가 <laughs> 나빈 가게인데 바로 옆에서 왜 들어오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여기네, 여기.
어, 안녕하세요.
이, 이 나빈?
예.
<laughs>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잘하시네.
만나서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아, 네.
여권이랑 주세요.
아, 여권이요?
세.
이거 땅굴 있어, 땅굴.
네.
<laughs>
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m 나빈 동생.
아, 나빈 동생이에요?
소나민 알아요?
예?
소나민, my name is.
Your name is Sony? <laughs> Nice to meet you. 아, 왜 내 앞에서 이거 보는 건데?
맛있어요.
이거 벨루, 벨뿌리.
십 루피, 십 루피, 이십 루피.
십 루피? 아, 진짜?
나한테 십 루피, 이십 루피.
오십 루피, 오십 루피.
싸이.
아, 당했네.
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네. 아, 여기, 여기. 저기, 저기 때문에 찌린내가 많이 났구나. 화장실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일단 삼백 루피면은 가격은 얼마 안 하는데 하루에 일 점 오 기가씩 한 달짜리. 자마 마치 How much? 백. 자마 자마 마치드 가려고 하는데 백이십? 오케이, 백이십.
자마마지도 가, 가요.
백이십 한대요. 감사합니다.
자마마지도 예뻐요.
되게 자유로운 영혼 같아 보이는 여성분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주변에 볼만한 것들이 꽤 있어요. 인도는 뉴델, 뉴델리에는 뭐 볼 거 없다고 하지만은 자마 마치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입장료 있을 거예요. 삼백 루피라고 하는데 대부분 관광지 입장료가 현지인들 대비해서 한 열 배? 일단 여기까지는 그냥 통과인가 본데요. 저기가 바로 화장실. 지린내가 많이 났었잖아요. 그게 화장실 때문인데, 와, 제가 화장실 봤는데 그건 화장실이 아니라 그냥 시멘트로 저기 네모나게 만들어가지고 구덩이 하나 파놓은 거예요. 거기서 쉴 새 없이 싸대니까 이게 냄새가 쩌는 거야, 쩌는 거야. 여기는 그저 입구에 불과하고 저쪽 자마마치드가 사원이에요. 사원, 무슬림 사원인데 여기서 신발을 벗어야 된답니다. 귀신같이 foreigner 주변에네.
For your short not allowed. One hundred खबर huh?
이거 입히는데 백 루피야, 백 루피.
Photo, photo.
아, 아 예.
Excuse me, photo.
이게 제가 뭐 막 멋져서 찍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역광이라 좀 아쉽네.
시간 되면은 레드포트라는 곳도 가볼 텐데 이렇게 붉은색으로 건축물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사진도 찍고 하면 되게 멋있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예. 아, pic, 예, yes, yes. Thank you. 이게 뭐냐면은 예, please one selfie.
भाई एक photo sir, एक one photo ये गेट के बाद से ले भाई कल भाई को अंदर कल भाई को अंदर ले भाई एक बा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एक बार।
피부가 조금 하얀. 오케이, 오케이. 응. 그래. 와, 이거 근데 한 번 찍어주니까 끝이 없는데요? 아니, 아, 지금 이거 그 피부가 조금 하얀 사람이랑 사진을 같이 찍으면은 부자가 된다는 그런 미신 같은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보기만 하면은 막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데 여기는 워낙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게 유독 더 심하네요. 한 번 찍기 시작했더니 주르르르 딸려와가지고 지금 멘트도 못 치게 생겼어요. 그냥 찍고 가는 거예요. 어, you, you already pick? Maybe?
एक वन पिक सामने से।
한도 끝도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 지금 혼자서 셀피 좀 찍고 저기 하려고 하는데 제가 다 하나하나 친절하고 싶어도 시간은 없지. 나도 빨리 촬영하고 또 이제 레드포트랑 또 갈 수 있는 곳 가야 되거든요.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나마 셀피를 좀 찍어볼게요. 볼만하네요 그냥. 예예예. 예. 아, 이게 진짜 끝이 없어요. 이게 뭐 안 된다고 할 수도 없고 참 애매하네요. 사진 한 방 찍자는데 뭐 싫다고 하기도 어렵고. 아, 이거 그래, 여러 명 도와준다 생각하고서는 뭐 부자 된다고 하니까. 지금 둘러싸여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지금 이거 설치해가지고 저도 셀피 좀 찍으려고 하는데 <laughs> 사람들한테 둘러싸였어요 지금. 봐봐요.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보이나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Are you? You guys, how many photos? 아, 찍었던 사람이 또 찍고 찍은 사람이 또 찍고 미치겠네 진짜. 그냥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 여행을 <laughs> 진행할 수가 없어요. 나는 행복합니다. 아, 너무 행복하다. 아, 어디 가만히 앉아서 나 혼자 즐기고 싶어요. 나 혼자.
일단은 탈출합시다.
Hi. Hello.
Think?
Yeah.
What's this? It's like many people.
Mm, Mehndi. Uh, rings, Mehndi.
Mehndi?
Ji.
What's that means? Like culture?
Uh, Indian culture. Indian culture.
아, 이게 막 다른 사람들이 발이랑 손이랑 이런 데 막 헤나처럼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아니 막 붙잡고 찍으라고 난리야. 아, 이게 내가 허락하고 이러면 자식 없이 그냥 팔 붙잡고 막 찍으라고 하니까 미치겠네.
यार
아, 이건 나의 관광을 즐길 수가 없어. 응.
How are you?
아, 탈출하자, 탈출. 아, 저는 솔직히 더 보고 사진도 좀 많이 찍고 싶은데 이런데 딱 배경으로 하면은 꽤 괜찮거든요. 이런 배경 어? 사진도 많이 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사진을 찍을 시간이 아예 없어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뭐라고 할까? 이걸 붉은 요새, 붉은 요새라고 할까요? 오, 예쁘네. 이게 사람이 몰리는 대로 계속 몰린다고 아까 사진 한번 찍으니까 막 우르르르 몰려와가지고 아저씨들이 있잖아요. 팔목 그냥 붙잡고서는 어 애기들 들이밀고서는 서봐 서봐 빨리 찍어 빨리 찍어 그러는 게 너무 저기야. 예의 있게 물어보면은 그나마 괜찮거든요. 하, 행복해요. 행복합니다. 아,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또 아저씨 들이댈 준비한다. 아저씨 들이댈 준비해. 성 둘레가 꽤 넓어 보이네요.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까 그 사원보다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그나마 좀 한적하게 볼 수 있네요. 옆에 관람차도 있어요. 요란하다 소리가. 근데 사실 저는 이런 건축물을 봐도 어마무시한 감동이나 이런 건 없어요. 막 온몸에 전율이 느껴진다던가 그런 건 없고, 와 예쁘다, 색감 좋다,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행을 다니는 거는 이런 역사적인 장소나 유적지, 건축물 이런 걸 즐기는 여행을 하는 편은 아닙니다. 저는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던가 새로운 음식을 먹어본다던가 그냥 길거리를 걷는 거 뭐 그런 거 좋아해요. 사실 태국에서도 여러 친구들 만났었고 인도에서도 친구도 사귀었고 했는데 영상 속에 나오기가 참 힘들어요. 유튜브에 나오는 거를 꺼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무튼 저는 뭐 저만의 <laughs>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 Is, can I ask you something? It's like, can you? Ah, yeah, yeah, yeah. Can Can you guys speak English?
English नहीं, हिंदी। इंग्लिश थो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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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थोड़ा।
어? 들어 들어? 사진을 왜 자꾸 찍으려고 하는지 내가 들은 게 맞는지, 그 피부가 하얀 사람이랑 찍으면은 부자가 된다는 속설? 미신? 뭐 그런 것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우리는 웬만하면은 뭐 사진 찍자고는 안 하잖아요. 연예인 같은 이런 유명인사가 아닌 이상은. 왜 이리 셀피에 집착을 하는지. 아, 이거 괜찮은데?
아무튼 레드포트도 잘 봤네요. 여기는 그나마 그 맛지드 거기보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있지 않아가지고 나름대로 뭐 사진도 좀 찍었고, 저는 뭐 이런 데 오면은 그게 다예요. 사진 찍는 거. 누가 찍어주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같이 가가지고 내가 여기 왔었다 그거 남기는 거, 그걸로 충분합니다 저한테는. 여기서 의자 깔고서는 여기서 뭐 보면서 행사할 건가 본데요. 와, 멋있다. 오늘은 이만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셀피 찍은 기억밖에 없네요. 아, 호객꾼 한 명이 끝까지 들이대네. 정말 행복합니다.
Where going? Okay. Okay, bicycle rickshaw, but vehicle.
아, 오늘 끝까지 행복여행 하려고 했는데 또 저의 피곤한 얼굴과 목소리를 숨길 순 없겠네요. 정말 어쩔 수 없구나. 인도 너란 녀석.